자, ANOVA. Repeated measure ANOVA. 가서 두 번째에 우울 점수를 레벨 일. 우울 점수 이를 레벨 이. 아이고, 잘못 넣었네요. 네, 됐죠? 자, 그룹. 그룹을 between. 이렇게까지 넣고 쭉 내려서 post hoc에 곱셈 변수 넣죠? 자, 그리고 descriptive plot에 어, 그룹은 separate line, 반복 측정은 수평축에 넣으면 결과가 나와서 자, 곱셈 변수가 영 점 영오보다 p값이 작으니까 곱셈 변수가 유의미하다. 그리고 치료군이 많이 떨어졌는데 곱셈 변수가 유의미했으니까 이 변화 양상이 다르다. 얘하고 얘가 다르다는 얘기고. 그러면 사후 분석에서 자, 레벨 일의 그룹 이, 레벨 일의 그룹 이하고 레벨 이의 그룹 이만 유의미한 차이가 있다. 그러니까 치료군만 유의미한 효과가 있다. 이렇게 됐으니까 이 치료 효과는 정확하게 효과가 있다라고 결론을 내린다.